귀여운 거 커진다. 왕 귀엽다 응응. 엄청 귀여워라. 메롱 귀여워요.
이쁘다 김모카 귀엽다 김모카 최고다.
모카형 유튜브.
아니 봐줘 빨리. 내 개쩌는 사건 누가 이거 그거 해놨던데. 빨리 봐줘. 내, 내 리딸 봐줘. 내 리딸 봐줘 빨리. 잡은 거 같아. 아, 더 있네. 잡았어. 와! 그리고 이뒤에 죽었어. 장전 캔슬 할지 몰라서 죽었어. 어? 어? 아 진짜 놀래키지 마라. 진짜 부들부들 <laughs> 놀래키지 마라. 아, 아. 아, 나 무슨 귀신 들린 거 마냥 움찔움찔거리는 중. 아, 빨리 재령해야 돼. <laughs> 몸에 귀신 들린 거 같아. 안 하지롱, 안 하지롱, 안 할 거지롱. 커피 시켜놓고 움직여야겠다. 이 녀석 당장 커피 시켜버릴 테다. 아, 왜 기분 좋음 진짜. 절대 돈을 받아서 기분 좋은 거 아님. 사건 잘 쏴서 기분 좋은 거임. 절대 절대 아님. 아! 아! <laughs> 아, 내 기분도 신경 써줘! 내 기분도 신경 써주라고! 왜 내 기분은 신경 안 써주는데?
내가 왜?
내 기분도 신경 써줘! 나도 안 써준다고? 맞긴 해.
나도 기분 좋아서 사과로 때리잖아.
다 기분 좋은 거였냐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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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야, 너 방송하기 전에도 쏜 거 다 봤다, 넌.
백만 영부 도네 이후 빡시게 보내.
아, 근데 볼 수밖에 없었던 게 그렇게 많이 안 밀렸던데? 밑에 내리니까 있더라. 아, 아. 아, 왜 자꾸 놀래켜! 왜? <laughs> 나 놀래. 아, 지금 살, 살짝 그거라고. 다 끝났겠지? 다 끝났겠지? 다 끝났겠지? 이러고 있다고. 아, 자꾸 놀라고 있다고. 아니, 방심하고 있다가 자꾸. 아, 방심하니까 더 놀라. 아.
그거 기대하고 있었구나.
기대하고 있다고? 다 끝났겠지라고 얘기하고 있지 않았냐? 기대컨은 반대잖아. <laughs> 아니, 기대컨이 아니잖아. 나는 다 끝났을 거라 생각하는 거고 기대컨은 씨 더 있겠지 하는 거고 바보들아. 말이 다르잖아. 이번엔 안 놀랐다. 채팅창이 먼저 올랐기 때문이지. 이번엔 안 놀랐다. 타이밍 못 맞췄대요. 아이 나 야. <laughs> 왜 그래? 아, 나 왜 그래? 아, 나 잠 덜 깼나봐. 아니, 잠 깨도 요만, 요만큼 놀라지도 않는데. 아, 어제 타라코파 할 때 개놀라긴 했어.
하면 심장 떨려서 못할 것 같음 크크크.
하면 심장 떨린다고? 어, 약간 그거 있어. 심장 떨려서. 차라리 덕코프 하는 것이 맞다. 잠깐만. 일일케이 초기화 됐었나? 헬스만 해놔야겠다. 나 운동 좀 해놓으려고. 난 잠이 덜 깨갖고 이거 맞출 수 있을까?
아, 빡 집중했다. 근데 어제 새벽에 했었네. 빌어먹을 왜 했지? 잠이 덜 깬 게 맞나 봐. 아, 지냈다, 씨발. 아, 그래, 씨발. 아, 그래. 아, 억울하다. 아, 나 집중해서 진짜 노트 열심히 쳤는데 연습 모드였던 거 깨달은 느낌이야. <laughs> 나 진짜 노트 존나 열심히 쳤는데. 웃지 마! 얘들아, 멍청한 건 귀여운 게 아니야. 내 지금 멍청한 짓을 하고 있잖아.
멍청한 형은 귀여운 게 맞아.
형은 귀여운 게 맞아.
어큐.
아, 맞아. 나 커피값 안 준 거 같아.
받은 거 같은데. 아닌가? 이것도 내가 씨발 멍청해서 헷갈리는 건가? 알아주지 않게 해야 돼. 아니야, 받았어. 받았잖아!
형이 뭘 알아.
아니, 내가 다, 내가 모르면 누가 아는데. <laughs>
네이버 결제 내역이 알려줌. 아무튼 그럼.
네이버 결제 내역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아, 계신다. 아, 커피 마신다. 하하, 너희들은 타르코프 지옥에 빠져서 타르코프, 덕르코프, 타르코프, 덕르코프, 타르코프, 덕르코프 하게 될 것이다. 너희는 타르코프 지옥에 빠져서 타르코프, 덕르코프만 봐라. 거기다가 로보 타르코프까지 추가해주지. 아크레이더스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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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나 커피 먹었던 기분 좋아져서 그랬어? 아, 왜? 아, 아니야. 아니, 왜 나 꼴받게 하려는 의도는 없었어, 진짜야. 진짜 네 말을, 네가 이 말을 믿을지 모르겠는데 꼴받게 하려는 의도는 없었어. 그냥 조금 기분이 하이했을 뿐이라고. 그냥 주고 싶었던 거라고? 야씨, 할 말 없다. 그냥 주고 싶어서 줬다는데 뭐라고 얘기해야 돼? 진짜 반박할 거리가 없어. 나, 나 말싸움했었어.
감사합니다 하면 되지.
아니야, 내가 이길 거야. 기다려봐.
너 퇴장.
저 아직 더 싸울 수 있어요, 심판님. 아니야, 나 더 싸울 수 있어. 아!
더 커지나? 더 넣으면?
아니, 더 넣으면 더 커지나는 뭐야? <laughs> 씨발, 더 넣으면 커지는 거냐? 에이, 개 귀여워. 아무것도 안 보이게 하기!
귀여운 거 커진다. 왕 귀엽다 응응. 엄청 귀여워라. 메롱 귀여워요.
이쁘다 김모카 귀엽다 김모카 최고다.
아이씨, 징그러운 소리 하고 있어.
메롱하다가 구내염 난 곳에 혀 닿아라.
아.
먹을 걸 발견한 모형.
아주 숨쉬듯이 flirting을 하네. 크크크크.
혓바닥 잡아당겨 보고 싶다.
에우, 에우. 어, 학당 거 오랜만인데 근데? 웃어달라고?
이때다 싶어서 facial 테스트하는 거 보면 큰 거 오냐?
아니, 그냥 그럴 기분인데? <laughs> 언제부터 이상한 짓 하는데 이유가 있었다고. 어, 어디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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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야.
삐모카 무빙.
아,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 하나도 못 읽겠어. 미안해, 미안해. 하지마, 하지마! 미안해, 하나도 못 읽겠어.
너가 미룬 거야, 워프.
열한 시간 전으로 돌아감. 열한 시간 전이면 언제야? 아침 방송할 때 아니야?
아씨 어디지 같이 찾아줄게.
아, 씨발, 다시 열 시간 갔잖아! 아, 놀려왔는데.
뭘 찾는데 나도 같이 보자.
아, 그만, 그만 내려! 아니, 상이 자꾸 내려간다고요, 님들아. 아, 열한 시간 전으로 또 갔잖아! 아, 그만 내리라고, 씨발. 아, 좀 읽자!
컨트롤 F 해보자 형.
아니, 컨트롤 F도 못한다는 거임! 똑같은 애들이 돈에가 너무 많아서 컨트롤 F도 안 된다는 거임! 야, 나 이렇게 놔두니까 무슨 그 홈쇼핑 판매하는 사람 같지 않냐? 그 화면 개 크게 해놓고 왼쪽에 뭐 상품 띄워놓은 거 같지 않냐? 그 막 굿즈 판매할 때 옆에다 굿즈창 띄워놓은 거 같잖아. 아, 잠깐만. 어디까지 읽었어? 또 까먹었다. 놔달라! 아, 진짜 어디냐고! 아, 그만 내려가, 진짜! 어? 야, 나 오십 몇 분 전거 다 어디 갔어? 어? <laughs> 아니, 야, 이거 어디 갔어? 야, 이게 뭐야? 이거 삼십팔 분의 정거장 이거 어떡해? <laughs> 야, 잠깐만. 기록이 말살됐는데 어떡해? <laughs> 기록 말살은 어떻게 읽어? 기록이 말살돼서 읽어줄 수가 없다. <laughs> 아니, 이거 어떡해?
형 지난번엔 이십사 시간 미루더니 이젠 기록을 없애버렸구나.
이야, 합법유기다.
아니야, 있는데? 아니, 분명 존재하는데. <laughs> 존재하는데 왜 사라졌지? 아니, 이상하다.